<laughs> 여기도 이어가지고 유카에게 또 이렇게 이 엽서를 받았는데 여기에 뭐라고 써있냐 그러면은 이것은 유카튜브로부터 애니악티비의 미션 <laughs> 대화를. 이것도 미션이야. 아니 이게 미션이 무슨 요즘에 유행이야? <laughs> 왜 이렇게 미션이 나 연속으로. 애니악은 이 선물을 사용해서 영상 아니면은 하이신 라이브예요. 라이브를 할 것 이상. 유카로부터 해피와 칼로리를 코메테 칼로리를 넣어서 라고 합니다. 요 선물이 뭔지 모르겠는데 요거를 한번, 어떡하지? 라이브를 할까? 뜯어볼까? 사실은 오늘이 생일이기 때문에 라이브를 할까 싶기도 하지만 라이브를 좀 길게 좀 하기가 좀 그래서 벌써 11시에요. 11시. 그냥 일단 뜯어보도록 합시다. 선물이 두 개가 들었는데, 오, 뭔가 이거 좀 묵직하네. 이거는 뭐지? 이것도 있고. 일단 까보도록 합시다. <laughs> 아니지. 이거 뭐냐? 이거 뭐지? 짜잔! 자, 유카에게 온 프라이드 포테토, 그리고 <laughs> 새우깡 같은 거. 이건 뭐지? <laughs> 모코모코 아와. 예, 뭔가 뭐 하여튼 물 뿌려서 빨아먹는 건가 봐요. 그리고 마루마루 스나크. 그리고 우마이봉. 야, 나 오늘 이럴 줄 알았으면 이거 다 그냥 라이브로 할 걸 그랬어. 이거 뭐야? <laughs> 이거 뭐야? 예. 야, 이거 엄청 들었는데 이거. <laughs> 나네. 야, 이거 하나씩 꺼내다가는 우마이봉. 그 다음에 정키라는 오징어입니다. 오징어. 토라초코. 우마이봉. <laughs> 이거 뭐야? 예. 그리고 포키. 그리고 예, 요거. 아직도 많이 들었어. 자, 일단 다 부어가지고. 어우. 자, 일단 하나 다 까봤고요. 예, 요거 조금 이따 밑에 다 있는 거 보여드릴게요. 또 두 번째, 예. 야, 포장. 일본이 요런 포장이 되게 비싸거든요, 사실은.
<laughs> 여기도 뭐가 야, 무거워 이거. 여기도 뭐가 한 가지 들었습니다. 과자, 소스 샌베, 캐베치. <laughs> 이것도 과자예요. 베비스타 라멘, 네리쪼 소프토. 네, 네리쪼 소프토. <laughs> 이거 뭐지? 깐돌이 같은 건가? 피자. 야, 잠깐만, 이거 일단 다 부어. 아, 진짜 이만큼이나 있어. <laughs> 자, 오징어 소면. 이거 뭔지 모르겠어요. <laughs> 이런 거. 네. 그리고 요런. <laughs> 야, 이건 또 뭐야? <laughs> 야, 별의 별게 다 있다. 아, 오늘, 이거를 내가 처음부터 진짜 오늘 이렇게 될 줄 알았으면은 그냥 김상 거부터 해가지고 싹을 다, 예? 라이브로 했으면 재밌었을 텐데, 그게 좀 아쉽네요. 예, 좀 어중간하게 막 영상 찍고 이러다 보니까 라이브를 다 못했는데, 어쨌든, 요렇게, 예, 유카에게 받은, 일본의 이게 이제 와가시라 그러는 거죠. 이런 것들을 보통 와가시라 그러는데, <laughs> 너무, 너무 많아서. <laughs> 너무 많아서 어떻게 다 먹지? 응? 어떻게 다 먹지? 큰일 났네. <laughs> 하나 살펴야 되는데. 예, 어쨌든 요렇게 또 일본 친구들에게 선물 받은 생일 선물 언박싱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아, 원래 오늘 라이브를 했으면 좋았을 텐데 그게 좀 아쉽긴 하지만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예, 걔 또 생일이라고 또 라이브 키고 이런 거 좀 그렇잖아, 그죠? 나 별의 별게 다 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애니악이었고요. 예, 오늘 일본인 친구들에게 받은 선물 언박싱, 김상의 미션에 이어, 김상이 아니고 엑스맨의 오징어 게임 미션에 이어가지고, 예, 이렇게 일본 친구들한테 받은 선물 개봉을 해봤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애니악이었고요. 예, 친구들 만난 영상은 좀 빨리 편집해서 올리도록 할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고 제 생일을 축하해주신 모든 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고 다음에 또 봬요. 안녕. 바이바이.